오늘 카운트 1-1. 3구 대결 타석의 2번 타자 추신수 1사 주자 1, 2루 상황. 밀어친 타구가 유격수 옆으로 스쳐 지나갑니다.
히트입니다. 끝내기인데요.
2루 주자 마틴이 3루 돌아서 홈으로 오늘 경기 추신수의 끝내기 안타.
끝내기인가요?
2대1로 오늘 경기 추신수가 마무리 짓습니다.
자, 추신수 선수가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슬라이더를 힘 안 들이고 잘 밀었고요.
네.
시프트를 깨면서 적시타 끝내기 안타를 때려냅니다.
오늘 이온 음료 샤워를 구장에서 미리 하고 있는 추신수인데요.
<laughs>
생애 6번째 끝내기 안타로 오늘 경기 팀의 2대1의 승리를 만들어 놓고 있는 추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4경기 연속 안타 행진, 그리고 오늘 경기는 너무나 값진 안타가 마지막 타석에서 터졌습니다.
자, 이제 원정을 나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일찍 끝내줬습니다.
네.
자, 바깥쪽으로 돌아 나가는 공 퍼올리려고 하지도 않았고 그냥 코스를 보고 마치 손으로 던지는 것 같은 타격을 해줬어요.
그렇죠. 네.
자, 홈팬들도
마지막 끝내기 안타 앤드러스가 달려나옵니다. 오늘 연장 11회 말까지 가는 이 혈투 끝에 그 마지막의 주인공은 추신수가 밀어치기 안타로 2루 주자 마틴을 홈으로 불러들이며 2대1의 짜릿한 승리를 장식합니다.
자, 추신수 선수가 헬멧을 항상 벗어 던지는 이유는 헬멧 쓰고 있으면 머리를 너무 세게 때린대요.
<laughs> 네. 그리고 양쪽이 막혀 있으니까 때릴 때도 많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All Day Sport. SPOTV News.